안녕하세요. Sue-log의 수입니다. 삼월 삼십일은 영국에서 어머니의 날인데요. 어머니의 날을 기념해서 시엄마와 남편이랑 외출하기로 했어요. 저희 시엄마는 가드닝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그런 만큼 가든센터를 방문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트위크넘에 있는 스콰이어 가든센터를 방문하기로 했어요. 저는 가드닝을 잘하지는 않지만 몇 번 식물을 키워봤어요. 오랜만에 시엄마와 데이트 기대되네요. 스콰이어 가든센터에 도착했답니다. 시엄마를 따라서 저도 가든센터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도 사실 사고 싶은 게 있답니다. 같이 탐방해 보아요. Let's go! 들어서자말자 다양한 식물들이 보이네요. 종류가 정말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작은 화분 네 개에 십 파운드라네요. 저희는 이전에 다양한 채소 키우기를 도전했었는데요. 실제로 몇 작물은 수확에 성공했었답니다. 쪽파, 호박, 애호박, 고추 등을 수확했었네요. 그 후 관리를 못해서 몇 작물은 죽었어요. 이번에 다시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가든센터라고 화분만 있는 건 아니에요. 가드닝 관련된 책들도 팔고 있어요. 곧 부활절이라 관련된 카드도 팔고 있네요. 그리고 가든에 놓을 수 있는 테이블과 의자도 판답니다. 좀 더 이어지는 섹션이 있어서 가봅니다. 작은 레몬나무 같은 느낌이네요. 다양한 형태의 화분도 눈에 띄네요. 여기 화분도 네 개에 십 파운드에 팔고 있어요. 저희 가든에서 본 것 같은 화분들도 눈에 몇 띄어요. 크리스마스새 로빈에 대한 설명도 적혀 있네요. 보라색 꽃이 예뻐서 시엄마도 관심을 보이시네요. 알 수 없는 다양한 종류의 식물들이 있어요. 낯익은 작물이 눈에 띄는데요. 딸기인데 저와 남편 둘 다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두 개 가격에 세 개를 가져갈 수 있는 섹션이네요. 구경하다 보니 가든센터가 아니라 수목원에 온 느낌이었어요. 가든센터가 예뻐서 한번 찍어봅니다. 수목원을 따로 가지 않아도 될 정도예요.
가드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영국 오시면 꼭 방문해보세요. 이번에는 장미도 발견했어요. 꽃이 피기 전 상태의 화분이네요. 각기 다른 색의 장미 화분을 팔더라고요. 데이비드어스틴은 영국의 유명한 장미 전문 육종 회사인데요. 가드닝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유명한 브랜드랍니다. 파란 하늘과 가든센터 정말 힐링되네요. 사과나무 묘목들도 있네요. 지지대까지 전부 설치되어 있어서 키우기 편하겠어요. 배와 자두 묘목도 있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배추 씨앗을 사기로 했어요. 한국 배추 씨앗은 구할 수가 없어 Chinese cabbage로 만족하려고요. 저희는 딸기, 토마토, 배추 씨앗 총 세 개를 사기로 했어요. 가든센터 탐방을 마치고 리치몬드에 왔답니다. 남편이 주차할 곳을 찾고 있어요. 영국은 진짜 봄이네요. 꽃이 만개했어요. 시엄마랑 남편이랑 근처 카페에 가기로 했어요. 커피 한잔 하면서 수다 떨려고요. 리치몬드는 날이 좋을 때면 사람들이 많아요. 저희는 이번에도 카페네로에 왔답니다. 저랑 남편은 피스타치오 라떼, 시엄마는 차를 시키셨어요. 시엄마랑 남편이랑 오랜만에 가족들끼리 시간을 가지니 좋았어요. 집에 도착해서 사온 배추와 쪽파를 심어보려고요. 배추 씨앗부터 먼저 뜯어봅니다. 안에 또 포장이 되어 있네요. 쪽파 씨앗도 뜯어볼게요. 이제 흙에 작은 구멍을 조금씩 만들고 씨앗을 심어줄게요. 반은 배추, 반은 쪽파를 심어줄 거예요. 이전에 쪽파는 수확 성공했던 경험이 있어요. 배추 심기는 처음이라 설레네요. 이번에는 배추, 쪽파 둘 다 수확 성공하면 좋겠어요. 배추김치와 파김치를 해먹으려고요. 이제 씨를 다 뿌리고 물을 줄게요.
쑥쑥 잘 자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안녕!